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저희들이 한 주간을 말씀 안에서 시작하며 오늘을 주의 은혜 속에서 시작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오직 여호와 하나님 앞에 우리 자신을 온전케 세우는 새벽 제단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여러 가지 근심, 또 염려하는 것, 또 혹시 여러 가지 자신의 계획들, 많은 것들이 있지만 나를 온전히 하나님 앞에 집중시킬 수 있는 그런 기도의 시간이 되어지게 하시고, 하나님의 말씀 앞에 그 음성이 우리의 심령에 들려지는 이 시간 되게 하여 주옵소서. 치유받는 시간 되게 하시고, 가정이 살아나는 시간 되게 하시며, 모든 관계가 회복되어지는 이 시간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현장에 70제자, 70지역, 실제적으로 살릴 수 있는 개인과 가정이 힘을 얻고 산업이 살아나며 특히 우리 후대들이 미래를 보는 이 시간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383장 찬양드리겠습니다.
383장입니다.
눈을 들어 산을 보니 도움 어디서 오나. 천지 지은 주 하나님 나를 도와주시네. 나의 발이 실족 않게 주가 깨어 지키며 택한 백성 항상 지켜 길이 보호하시네. 도우시는 하나님이 내게 그늘 되시니 낮의 해와 밤의 달이 너를 상치 않겠네. 내게 화를 주지 않고 혼을 보호하시며 너의 출입 지금부터 영영 인도하시리. 아멘.
하나님 말씀 출애굽기 15장입니다. 출애굽기 15장 19절부터 21절까지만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바로의 말과 병거와 마병이 함께 바다에 들어가매 여호와께서 바닷물을 그들 위에 되돌려 흐르게 하셨으나 이스라엘 자손은 바다 가운데서 마른 땅으로 지나간지라. 아론의 누이 선지자 미리암이 손에 소고를 잡음에 모든 여인도 그를 따라 나오며 소고를 잡고 춤추니 미리암이 그들에게 화답하여 이르되 너희는 여호와를 찬송하라. 그는 높고 영화로우심이요 말과 그 탄자를 바다에 던지셨음이로다 하였더라. 아멘. 5월 가정의 달을 통하여서 하나님이 가정에 필요한 말씀들을 매주 저희들에게 주셨습니다.
가정문제치유, 이번 주간의 말씀 제목인데요. 우리 가정에, 여러분의 가정에 가장 힘들고 어려운 문제가 무엇입니까? 우리의 마음을 힘들게 하고 관계를 어렵게 만들고 심지어는 상처가 나게 만들었던 그 문제들이 혹시 무엇입니까? 오늘 여기 말씀 19절에 보면 바로의 말과 병거와 마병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을 400년 동안이나 애굽에서 종살이 시켰었던 그 능력의 배경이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바로 왕이 있고 그 바로 왕이 말과 마병과 또 병거, 많은 권력과 힘을 가지고 이스라엘을 400년 동안이나 노예살이 시켰었던 그 모든 배경이 요 한 줄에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이스라엘이 애굽에서 노예가 될 수밖에 없었던 이유, 그들이 하나님 앞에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지 못하고 이들이 애굽에서 우상 신전을 짓고 그리고 그곳에서 또 실제로 우상 숭배를 하게 만들고 하나님의 백성이 아닌 노예로 종살이하면서 그렇게 살고 또 이들의 후손까지도 자자손손 그렇게 400년 동안이나 애굽에서 노예로 살아갔었던 그 모든 배경, 그 배경이 완전히 지금 박살이 난 것입니다. 하나님이 홍해에 이 애굽의 바로왕의 그 말과 병거와 마병들을 일시에 홍해에 전부 수장시켜 버렸어요. 그것을 지금 보고서는 미리암이 소고를 들고 하나님 앞에 찬양하러 나오니까 많은 여인들이 함께 따라 나와서 그렇게 했다라고 나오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 상황을 그렇게 보았는데도 불구하고 이 사람들의 마음은 사실상 치유된 게 아닙니다. 그들이 오랫동안 애굽의 노예로 지냈었던 그 생각과 마음은 쉽사리 치유되어질 일들이 사실은 아니에요. 왜냐하면 각인뿌리 체질이라는 것이 이미 들어가 있는 것은 안 바뀌기 때문입니다. 그것은 절대 변하지 않아요. 이미 우리에게 들어가 있기 때문에. 그러다 보니까 생각의 흐름이 먼저 그쪽으로 가는 겁니다. 제가 운전을 해보면 아무 생각 없이 그냥 운전하다 보면 제가 이렇게 집을 가는 길이 두 갈래예요. 여기서 터미널 쪽으로 가다가 터미널 앞쪽으로 나가는, 그냥 터미널 앞을 통과해서 그렇게 이제 저희 집 쪽으로 가는 길이 있고, 하나는 저 우회전해서 언덕을 타고 올라가서 임용수 장로님 이제 모셔드리고 그렇게 가는 길이 있습니다.
근데 아무 생각 없이 운전해서 가다 보면 이명수 장로님을 태우고도 그냥 저 터미널 앞쪽으로 쑥 가버려요. 아무 생각이 없는 거죠. 의식을 하고 이렇게 가야 되는데 늘 먼저 다니던 길로 아무 생각 없이 가버리는 겁니다. 또 어떤 때는 저 이명수 장로님을 안 태웠는데 그쪽 길로 가다 보면 이명수 장로님 내리는 길에서 저도 모르게 브레이크 잡고 서요. 그래서 이명수 장로님이 내리도록 딱 그 앞에 세워드립니다. 근데 안 탔어요. 뒤에서 문 열리는 소리가 나야 되는데 안 나요. 보면 아, 안 탔지. <laughs> 그래서 또 그냥 지나 정신을 차리고 내려갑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그 작은 것조차도 이미 우리에게 이렇게 각인되어 있고 그게 뿌리 내려져 있고 그게 체질되어져 있으면 우리가 의식을 하지 않으면 생각이 이렇게 깨달아지질 않으면 우리 마음에서 아, 그랬지. 상황은 항상 그렇습니다. 이 장로님이 탔을 수도 있고 안 탔을 수도 있고 또 제가 가는 길이 두 갈래 길에 또 세 갈래 길에 많은 경험치들이 쌓여 있는 만큼 그게 세 갈래 네 갈래 또 그 상황에서 경우의 수들이 수도 없이 다르게 나옵니다. 그런데 지금 원체 강렬하게 애굽에서 노예로 정말 400년 동안이나 그렇게 노예살이 생활하던, 그러니 그 두려움, 염려, 근심, 고통, 그 쓰라린 기억들이 그 마음과 생각 속에 가득 들어차 있을 것입니다. 그러다 보니 이 사람들이 지금 애굽에서 빠져나와서 지금 홍해에서 엄청난 하나님의 이제 마지막 이들이 구원받은 애굽을 빠져나온 이런 축복을 받아놓고도 그걸 눈앞에서 보고도 자기들 입으로 찬양을 해놓고도 그래놓고도 사실은 돌아서서 금방 며칠 딱 3일 지나서 3일 물 못 마시고 3일 동안 이제 물을 마실 만한 환경이 왔을 때 그 물을 얻지 못했을 때 이들이 당황하고 방황하고 두려워하고 염려하고 원망하고 이게 순식간에 또 올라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이들이 아는 것은 하나님을 믿는 것이 아닙니다. 이들에게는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의 은혜를 받고 하나님을 기다리고 기도하고 이게 거의 없어요. 그러다 보니까 문제만 만나면 그냥 염려하는 것입니다. 걱정하는 것입니다. 두려워하는 것입니다. 그게 이미 마음에 우리에게 길들여져 있는 우리의 상태예요. 우리의 영적 상태가 딱 그렇습니다. 그것이 우리 자녀들과 함께 늘 그렇게 살았고, 부부도 그렇게 살았고, 모든 힘 있는 장정들도 그렇게 살았습니다. 그러니 다른 길이 안 보여요.
그걸 어떻게 내가 하나님 앞에 믿고 믿음으로 언약 붙잡고 내가 기도하고 하나님의 계획이 이것이니 우리는 이렇게 이때는 이렇게 하나님이 하실 거야. 그러니 우리가 잠잠하고 기다리자. 하나님을 믿자. 하나님을 신뢰하자. 이렇게 가야 되는데 그게 잘 안 되는 거예요. 마음이 굳어져 버린 거죠. 마음이 굳어져 버리면 그것은 이미 내 마음이 아닙니다. 굳은 마음은 이미 내 마음이 아니에요. 여러분, 굳은 살 발 뒤꿈치에 많이 새기죠. 그 굳은 살 이렇게 벗겨내는데 칼로 심지어는 벗겨내더라고요. 예전에 보니까 저희 어머니가 이렇게 이제 많이 걸어 다니실 때 발바닥에 굳은 살이 많이 배겨지니까 그게 이제 한 번씩 이렇게 벗겨내는데 칼로 벗겨내시더라고요. 근데 분명히 자기 살에 붙어 있는 살인데 그 살을 벗겨내는데 피가 안 나요. 그리고 아프지도 않은가 봐요. 굳은 살은 그런 거예요. 그 굳은 마음, 굳은 살이라는 것이 내 안에 진짜 내 속살들을 보호하는 역할도 하지만 그게 이제 내 살이 아닌 거죠. 마음이 굳어져 버린 겁니다. 그러니 내 마음이 내 마음대로 안 돼요. 그 마음을 제해야 되는데 제거해내질 못하는 거예요. 그것은 오직 하나님의 은혜로만 되어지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행위로 되는 게 아닙니다. 엄청난 많은 기적과 역사를 본다고 해서 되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의 은혜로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번 주 말씀에도 우리가 마음의 치유를 받으려고 하면 방법이 아니다, 순서다, 이렇게 말씀을 하시죠. 저는 그 말씀을 듣는데 우리가 늘 듣는 말씀 아닙니까? 늘 우리가 아는 말씀 아닙니까? 그런데 방법이 아니라 순서다. 은혜 속으로 먼저 들어가야 한다. 이렇게 말씀을 주시는 거예요. 우리가 밤에 잘 때 우리가 평소와 좀 순서를 바꿀 수만 있다면, 아침에 우리가 눈을 뜰 때 우리가 순서를 조금만, 마음과 생각의 순서를 조금만 바꿀 수만 있다면 거기서부터 치유는 일어나는 것입니다. 우리가 잘 때 그래, 그냥 자지 말고 내가 하나님 앞에 은혜 받고 자야지. 하나님 바라봐야지. 은혜의 근원이 누구십니까? 우리에게 정말 은혜를 베푸실 수 있는 분이 누구십니까? 하나님이시잖아요. 우리가 하나님 앞에 이것 달라 저것 달라 사실 그것도 아니고 그냥 하나님을 의식만 해도 됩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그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거죠. 제가 우리 자녀들 위해서 이렇게 현관문을 이제 밖에 나갔다 들어오면 현관문을 열면 바로 정면에 저희 자녀들 방이 있어요. 그럼 아이들이 제가 늦은 밤에 들어가면 자고 있습니다.
그럼 그 아이들에게 이렇게 가서 기도해주고 축복해주고 그렇게 하고 나오면 얼마나 쉽습니까? 근데 어떤 때는 그 방문 앞을 그냥 지나갈 때가 있어요. 아니, 들어가서 잠깐 아이들 위해서 손 붙잡고 기도하든지 발 붙잡고 기도하든지 아니면 아이들 얼굴 쳐다보면서 잠깐 기도해주고 나오면 되는데, 그게요, 제 마음에 길이 그렇게 안 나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아, 그러니 내가 이걸 쉽게 쉽게 못 해내는데 어떤 때는 그냥 지나가 버리는데 우리 성도들은 어떨까? 자녀들을 쳐다보면서 우리 아이가 공부를 열심히 했나? 이 생각으로 쳐다보지, 우리 아이가 앞으로 성공해야 될 텐데 이런 생각은 하겠지만 정말 하나님 앞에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고 하나님 앞에 기도할까? 어제도 제가 거의 새 가족이나 다름없는 분하고 EBS를 했습니다. 개인적으로 말씀을 나눴는데 불신자 6가지 상태를 교회를 오래 다녔어요. 그런데도 복음이 정리가 돼 있지 않으니까 불신자 6가지 상태를 얘기하고 근본 문제가 뭔지 또 얘기해주고 그러면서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의 이 축복이 뭔지를 얘기해줬어요. 그리고 당신에게 자녀들을 위하여 축복할 수 있는 신분과 거기에 따른 권세가 있다. 본인에게 권세 있는 거 믿느냐 그랬더니 씩 웃어요. 웃는 모습이 뭐냐면 멋쩍은 웃음이에요. 그게 무슨 뜻이냐면 잘 모르겠다는 거예요. 지난주에도 같은 말씀을 나눴거든요. 그래서 한 주간 동안 자녀들을 위해서 많이 축복하고 오세요. 자녀를 위해서 축복할 권세가 있습니다. 그러니 많이 축복하고 오세요. 그리고 이번 주에 만나가지고 또다시 얘기를 했거든요. 그랬더니 여전히 얼굴이 멋쩍은 얼굴이에요. 내가요? 저에게요? 저가 그럴 수 있어요? 그런 얼굴이에요. 그래서 다시 물어봤어요. 하나님 자녀 맞아요? 그건 맞대요. 아니, 하나님 자녀 진짜 맞아요? 아니, 그건 정말 맞대요. 아니, 그러면 하나님 자녀에게는 있어요, 없어요? 있겠죠? 또 있겠죠? 이래요. 하나님 말씀, 자, 한번 봅시다. 있어요, 없어요, 말씀이? 있네요. 그게 본인 말씀 맞아요? 맞겠죠? 야, 그거 하나를 넘어서는 게 얼마나 어려운지. 뭐 복잡한 말씀, 어려운 말씀, 대단한 말씀, 지금 그게 필요한 게 아니에요. 너무나 간단한 하나님의 말씀인데, 하나님의 말씀에는 거기에 대하여 가장 많이 말씀하고 있는데, 그게 마음에 그게 들어가질 않는 거예요. 그게 탁 들어가기만 하면 그 다음부터는 어떻게 할까요? 변화가 일어나는 겁니다. 그래서 그분을 위해서 할 수 있는 일이 뭐냐? 하나님 은혜가 필요한 겁니다.
하나님이 역사하셔야 되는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하나님이 그 굳은 마음을 알고 계시기 때문에 그래서 그 백성들이 목이 곧고 뻣뻣하고 하나님이 그렇게 많은 이적과 기사를 베풀어서 은혜를 베푸심에도 불구하고 쉽지 않다라는 걸 하나님이 아셔요. 그래서 하나님이 광야길 가는 동안에 그 백성들을 끝까지 용납하시고 계속 참으시고 그러면서 그 후대들, 어린 그 렘넌트들이 일어나서 그 자녀들에게 하나님의 이 언약을 계속 전달되게 만들고 예배 안에서 유월절, 오순절, 수장절 또 성막으로 하나님의 언약의 말씀으로 하나님의 구름기둥 불기둥으로 만나와 메추라기로 또 많은 하나님의 이적과 기사를 통하여서 이 백성들을 인도해 나가시는 것입니다. 우리가 가정 문제, 특히 부부관계, 그거 하루아침에 절대 되어질 일들이 아닙니다. 그러다 보니까 정말 하나님의 은혜가 필요한 겁니다. 부부간의 그 굳은 마음들, 그게 쉽게 제해지겠습니까? 그 굳은 마음들이 서로 부딪혀 있는데 그게 바뀌겠습니까? 그 속에 하나님의 말씀은 이렇고 저렇고 압니다. 그런데 굳은 마음들이 서로 맞대어 있는데 그게 되어지겠습니까? 그러다 보니까 하나님의 은혜가 필요한 겁니다. 한 사람이라도 하나님의 은혜 속으로 들어가면 바뀌게 되어 있습니다. 우리 자녀들도 어느덧 마음이 굳어지고 있습니다. 세상의 이 여러 가지 풍파 속에서 살아가려고 하니까 자기 나름대로 이런 생각 저런 생각들로 이제 점점 그 마음이 굳어지고 있는 것입니다. 거기에 하나님의 은혜가 먼저 필요한 거죠. 그래서 우리는 기도할 뿐입니다. 하나님이 역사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이 축복하여 주옵소서. 그래야만 그 심령 속에 변화가 일어나고 그 마음이 힘을 얻고 그래서 생각이 정말로 하나님의 말씀으로 생각이 일어나고 그래 내가 이제까지 기도하면 되는데 왜 기도하지 못했을까? 아 그래, 내가 복음의 눈으로 내 남편을 쳐다보고 아내를 쳐다보면 되는데 왜 그러지 못했을까? 다 알고 봤더니 사단에게 속고 근본 문제 때문에 이렇게 영적 문제 때문에 서로가 다 무너져 있고 상처받고 다 사실은 구원이 그래서 필요했던 거고 하나님의 은혜로 나도 살고 저 사람도 살아가는 것뿐인데 내가 무엇 때문에 이렇게 이날까지 허망한 기대를 하고 그것 때문에 또 낙심하고 실망하고 그랬을까? 다 사단에게 속은 것이었구나. 이렇게 내 마음에서 생각이 올라와지면 그때부터 이제 모든 관계는 바뀌는 거거든요.
내가 하나님 바라보고 더 은혜 받아야 되겠다. 우리 집안에 이게 사단이 진짜 역사하는 거구나. 이 죄권세가 오랫동안 우리 집안에 지금도 역사하고 있구나. 예수 이름으로 그 모든 것들이 다 꺾여졌는데 이제부터 예수 이름으로 내가 진짜 기도하고 내가 이 권세를 가지고 우리 가문, 우리 집안 모든 관계, 정말로 질병과 경제 문제 싹 다 해결해야 되겠다. 영적 문제부터 없애버려야 되겠다. 이렇게 내 마음에서 생각이 올라오면 그게 기도의 진짜 시작입니다. 하나님이 하시면 될 줄로 믿습니다. 어제 늦은 밤에 한 10시가 되니까 뭐 어디서 막 총소리 같은 게 막 빠바바박 나요. 그래서 저는 바깥에서 누가 드럼을 치나 그랬어요. 제가 저 교회 사무실에 있었는데 처음에는 드럼 소리인 줄 알았어요. 빠바바바박 소리가 나길래 교회 문을 열어놨나? 이렇게까지 크게 들린 적은 없었는데 조금 또 있다 보니까 또 뭐 빠바바바박 또 나요. 근데 그 드럼 소리가 굉장히 잘 치는 사람의 드러머의 소리예요. 우리 교회에 드럼을 이렇게 잘 치는 사람이 없는데. 그러고 있다 보니까 아, 이게 폭죽 소리구나. 그래서 막 문을 열고 나가서 보니까 단오제 이제 전야 뭐 이제 시작했다고 막 뭐 폭죽이 막 그냥 저쪽에서 막 엄청나게 터져대더라고요. 저 단오 현장을 놓고 우리가 정말 저 흑암 권세 예수 이름으로 보좌의 축복으로 시공간 초월의 능력으로 우리가 수없이 말씀을 듣는데 기도하고 꺾어버리면 되는데 우리 성도들이 얼마나 이 단오를 놓고 기도하는지 모르겠어요. 정말 이게요 쉽지가 않아요. 말씀을 듣는데 우리는 늘 편한 쪽으로 또 흘러가는 거지. 우리의 마음에 강렬하게 잡혀있는 생각 쪽으로 또 흘러가는 거지. 그래서 우리가 이 지역을 살린다는 것이 나 자신을 먼저 치유하고 힘을 얻는 것에서부터 시작입니다. 마음 치유, 환경 치유 이전에 우리의 마음 치유 먼저 꼭 시작되기를. 그래서 정말 찬양했었던 그 순간을 잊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여호와 하나님께서 바로의 말과 병거와 마병들을 바다에 수장시키신, 우리를 모든 죄와 사단의 권세와 지옥의 배경을 완전히 하나님이 우리로부터 하여금 제거하신, 우리를 해방시키고 구원하신 그리스도의 그 놀라운 역사, 우리가 그것을 찬양하고 감사하고 예배하는 그 은혜 속에 내가 있었던 순간들을 놓치지 말아야 됩니다. 그 은혜 순간이 꺼지고 나면 또 우리는 예전 것들이 살아 올라와서 놓치게 되어 있죠. 그러나 우리는 다시금 그 언약과 증거들을 붙잡고 하나님을 또 바라보고 기도하고 그곳으로 승리해 나가는 것이 맞는 길이요, 언약의 길이요, 그것이 우리 후대들을 살리는 길이요, 이 지역에 70제자 70지역 실제적인 역사를 이뤄가는 하나님이 역사하시는 길인 줄로 믿습니다. 오늘 새벽에도 언약 붙잡고 승리하시기를, 나에게 주신 증거를 붙잡고 승리하시기를, 그래서 가정 치유하는 정말로 그 시작이 되어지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은혜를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 새벽에도 하나님은 우리에게 말씀하시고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이미 하나님의 자녀로 우리를 완전히 축복하시고 재창조의 능력으로 이제는 모든 저주 재앙에서 지옥의 배경에서 우리를 건져내시고 우리를 하나님의 나라의 백성으로 하나님의 자녀로 우리를 권세 있는 자로 이렇게 축복하셨으니 감사를 드립니다. 더 이상 하나님 저희들이 과거에 매이지 말게 하시고 현재의 문제 앞에 속지 말게 하시며 우리의 미래에 대한 불확실로 두려워하지 말게 하시고 오늘 지금 시공간 초월의 능력으로 역사하시는 하나님 앞에, 보좌의 능력을 가지신 그 하나님 앞에 우리 자신을 온전히 집중하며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언약과 그 증거와 은혜들, 그것을 가지고 진실로 하나님 앞에 감사하고 하나님 그것으로 믿음의 담대함을 회복할 수 있도록 오늘도 하나님 저희들에게 새 은혜를 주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우리 사랑하는 모든 성도들 가정가정마다 하나님의 은혜가 오늘도 먼저 임하기를 원하고 우리 모든 성도들이 하나님의 은혜 속으로 먼저 들어갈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하루를 시작할 때 하나님이 보여지게 하시고 하나님을 바라보게 하시며 하나님께 우리의 영혼, 마음, 생각, 육신을 온전히 집중시켜서 하루를 시작하며 또 하루를 마무리할 때 또 하나님 앞에 우리 자신을 온전히 세우는 그런 은혜 속으로 매일매일 들어가게 하여 주옵소서. 그 은혜 속으로 들어갈 때 하나님이 역사하시는 것들을 우리가 볼 수 있을 만큼 하나님은 말씀 주신 그대로 역사해 나가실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이 하시는 것들을 보는 그런 증거를 가진 증인들이 가정가정마다 있게 하여 주옵시고 모든 우리 성도들의 현장에서 그 축복이 시작되게 하여 주옵소서. 70인 제자로 70 지역을 실제로 영향을 주는 70 종족 70 나라까지 살려낼 수밖에 없는 그 여정이 시작될 수 있도록 하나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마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오늘 10시 반에 237 화요제자 훈련이 있습니다. 우리 주님 세원 부르시고 자유롭게 기도하시다 마치겠습니다. 주여, 주여, 주여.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님 앞에 우리를